안녕하십니까. 오늘 오랜만에 시골 내려와 가지고 가로등 하나 설치했습니다. 전선으로 된 거 해놨더만, 전기로 해놨더만 집에 사람이 안 사니까 누전이 돼가 자꾸 차단기가 떨어지 냉장고까지 못 쓰게 되고, 그래 태양광 가로등 하나 설치해 놓으면 좋네요. 요래 하고 나니까 처음으로 또 통과메기를 사왔네요. 통과메기. 통과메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 역시 과메기는 추울 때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이 통과메기를 뺏겨 먹어야 제맛이지, 뺏겨나는 과메기 그거는 맛도 없고, 우리 뭐 어릴 때부터 먹어놓으니 그런가 이 통과메기가 훨씬 맛있습니다. 통과메기가 한번 잡숴보이소. 칙입니다. 칙이. 자, 참치고는 너무 거창한 게 왔네. 과메기는 확실히 이래 기름이 줄줄 흐르는 거 먹어야 제맛이 나지. 요 뭐 다 잡술지 알겠지만 요 김에 과메기 딱 몇 점 얹고 파. 저는 뭐 생과메기도 잘 먹습니다. 그냥 초장에 찍어 가지고. 근데 파 얹고 마늘 얹고, 어떤 분들은 뭐 배추도 삼사 먹던데 저는 요, 요게 제일 맛있습니다. 요렇게 한번 먹어볼게요. 확실히 기름이 질질 흘러야 과메기는 과메기 맛이 납니다. 그냥 뭐 껍데기 다 뺏겨 말란 거는 기름기도 없고 그 맛도 나도 안 하고. 며칠 전에 죽도시장 가가지고 뭐 한 이 주 됐는데 열 마리 뺏겨나는 거 통과메기가 없어 샀더만은 비싸기만 비싸고 맛이 없어 먹다가 결국 개 줬습니다. 근데 확실히 이 과메기 맛있네요. 초장에 찍어가지고 잡사고 있어. 아주 맛있을 겁니다. 통과메기 한번 잡수러 있어. 예, 고맙습니다.